안녕. 오늘 리뷰해볼 브랜드는 짜잔! 요청이 진짜 많았던 비엔프롬이에요. 무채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전 이번에 자체 제작 상품들을 위주로 리뷰를 해보려고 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짠! 이 원피스는 제가 보자마자 진짜 너무 예뻐서 blog wishlist에도 작성을 해놨던 원피스예요. 일단 처음에 받자마자 느꼈던 거는 은근 신축성이 있다는 것과 길이감이 정말 짧다는 거였어요. 이게 백육십 기준 진짜 기장감이 엄청 짧거든요. 그래서 키가 저보다 조금이라도 더 크신 분은 착용이 조금 어려우실 것 같고, 저보다 오히려 한 삼, 사 센티미터 작으신 분들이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신축성이 되게 은근 있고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는 원피스거든요. 그래서 뭔가 일자로 보이기보다는 은근 이렇게 허리 라인을 살려주는 원피스라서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이 끈은 벨벳 재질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 길이감이 굉장히 길어서 조금 더 화려한 느낌도 드는 원피스예요. 이런 디자인의 원피스 솔직히 저는 어디에서도 못 본 것 같고 충분히 소장 가치가 있다고 느끼지만 뭔가 좀 일반적인 날보다는 좀 특별한 날, 뭔가 생일 때나 아니면 뭐 연말에 홈파티 같은 거 할 때 입으면은 정말 예쁠 것 같은 원피스라서 추천은 드리고 싶어요. 진짜 너무 유니크하고 예쁘거든요. 짠! 다음 옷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 하, 이것도 진짜 디테일이 너무 예쁜 원피스인 것 같아요. 제가 또 원숄더 디자인을 환장하는데 그냥 원숄더도 아니고 이렇게 비즈로 끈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진짜 실물로 보면 너무 예쁘거든요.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허리에도 옆에 트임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이게 제 체형이 굉장히 마른 편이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진짜 쫀쫀하게 정말 잘 잡아주거든요. 핏 자체가 진짜 몸매가 너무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핏이라서 지금 입어보자마자 너무 감탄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끈이 하나가 달려있는데 이거는 허벅지에 이렇게 묶는 끈이더라고요. 한번 묶어볼게요. 네, 이렇게 다시 예쁘게 묶어왔고요. 이 끈 디테일 자체가 진짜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냥 이 원피스는 진짜 딱 이 비엔프롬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느낌의 디자인 같고, 일단 핏이 진짜 딱 보기에도 느껴지시지 않나요? 진짜 완벽한 이 짱짱함, 그리고 이 디테일, 그리고 이 비즈 디테일까지. 저는 이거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오히려 제가 정말 기대했던 저 리본 원피스보다 저는 이게 훨씬 더 마음에 들고 예쁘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얇은 이런 메쉬 소재예요. 그래서 타투 있으시면은 예쁘게 보이고요. 너무 더운 한여름만 아니면은 착용할 수 있을 정도의 얇게인 것 같아요. 이 원피스 고민하셨던 분들은 진짜 꼭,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짠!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이 티셔츠랑 이 스커트인데요. 이게 색깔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진짜 많이 고민을 했어요. 화이트는 조금 더 청순한 느낌으로 청바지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았고요. 이 블랙은 좀 더 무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요즘 유튜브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블랙에 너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이것도 블랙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것도 이렇게 끈으로 묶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리본을 묶어준 상태고요. 그리고 아까 원피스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원숄더 디자인입니다. 진짜 제가 안 좋아할 수가 없는 디자인이죠, 이것도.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다 벌어져서 일부러 제가 속옷을 좀 보여도 괜찮은 걸로 입었어요. 캘빈 클라인으로 입었는데 이게 좀 바스트가 많이 크신 분들은 더 이렇게 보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속옷 착용을 조금 고려해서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기도 묶는 끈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요즘 아무래도 로우라이즈가 유행이다 보니까 이렇게 허리에 끈이 들어간 게 되게 포인트 되고 예쁘더라고요. 이 스커트랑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 스커트도 보시면은 이렇게 당겨서 허리 조절이 다 가능해요. 그래서 딱 사이즈도 괜찮은 편이었고요. 안에 이렇게 속바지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짧은 길이어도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이렇게 입는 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좀 되게 많이 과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아무래도 좀 평범한 옷은 아니지만 그래도 입을 수 있는 정도의 옷인 것 같아요. 이 끈 디테일이 진짜 너무 쏙 마음에 들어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걸 다 조합해놓은 그런 옷들이 아닐까요? 오늘 리뷰한 옷들이? 여튼 이것도 추천하고 싶고, 뭔가, 뭔가 그냥 원숄더 그냥 느낌보다는 조금 더 완전 유니크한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무난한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조금 비추천 드리고 싶고, 저는 만족하는 상의입니다. 그리고 후기를 보니까 이 쓰리타임즈 베스트랑 같이 매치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짠! 그러면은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데 이거 진짜 예쁜데요? 사실 아까 전에 단독으로 입었을 때는 여기 중간에 벌어짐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베스트를 같이 입어주니까 조금 더 무난하고 노출이 적어서 입기 편한 것 같아요.
이런 느낌? 저는 단독으로 입는 것보다 오히려 저는 이렇게 입는 게 훨씬 더 예쁘다고 느껴지네요. 이 쓰리 타임즈 베스트 있는 분들은 꼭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비엔프롬 이번 시즌 메이드 제품들을 리뷰해보았어요. 어떠셨나요? 저는 딱 뭔가 비엔프롬만의 무드가 느껴지는 메이드 제품들이라고 느꼈고 핏도 정말 너무 다 만족했던 제품들이었어요. 제 리뷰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